근데 뭐 이제는 이거 자체가 <coughs> 많이 봤던 부분이어서 뭐 하, 저 모습을 내년에 빨리 봤으면 좋겠고. 또 나오겠죠?
Get ready for the next
아, 근데 이게 진짜 목소리 지리는 것 같아.
Tekken eight New Challenger!
라스.
Lars Alexandersson!
아, 좀 좋게 나와라 제발.
ターゲットを確認。戦闘を開始する。
아, 제발 좋게 나와라. 저거 다음에 저렇게? 이런, 이런 느낌. 내가 왜 웃는지 알아요 지금 형님들? 내가 왜 웃는 건지 알아?
俺を止めることはできない。
뭐 똑같은데? 뭐 다른 게 없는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얘는 철권 팔에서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냥 기술 추가된 것 뿐인데 아니 얘를 왜 이렇게 만들지? 별로 똑같은데? 얘 이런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나. 아니 무슨 무슨 아니 무슨 <laughs> 미나토를 만들어놨는데 아니 미나토 미나토 만들어놨어.
この勝負、明日につながる。
아니 애를 미나토를 만들어놨어. 아 근데 너무 너무 별론데 솔직히. 아니 내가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별로 바뀐 게 없어 얘는. 아, 나, 내가 원하는 거는 사실 이제 킹이나 뭐 노멀진이나 그 다음에 로우나 이런 것처럼 좀 약간 좀 캐릭터가 좀 많이 바뀌었으면 좋겠거든? 근데 아직까지는 바뀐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그리고 더블 펄스는 과연 안 넘어 안 자빠질까? 그러니까 안 부러질까? 난 부러질 것 같은데. 더블 펄스가 안 부러지면 말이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리고 기술들이 그냥 후속 느낌이 생긴 거지 뭔가 색다른 느낌이 없어. 잘 봐봐요. 이제 처음부터 한번 좀 봅시다 형님들 우리. 아, 내가 본 것 중에 솔직히 제가 여태까지 트레일러 많이 봤잖아요. 여태까지 지금까지 봤던 트레일러 중에 가장 나는 좀 별로야. 내가 느끼기에는. 여태까지 나왔던 트레일러 캐릭터 중에는 나는 가장 별로야 솔직히.
Alexanderson!
별로 느낌이 없어. 그냥
ターゲット確認。戦闘を開始す る。
그냥, 그냥 똑같아. 이거 신기술. 그냥 기상 오른손 왼발 말고 기상 오른손 기상 오른손 왼손 말고 기상 오른손 하여튼 발이 생겼고 거기서 여기서 자세를 해서 이게 생긴 건데, 이게 기술이 뭐냐면 원래 이 기술 하단 이렇게 때리는 게 뭐냐면요, 옛날에 점프 뛰는 기술 있죠. 점프 뛰었다가 하단 때리는 거 있어요. 그건데 이걸 바로 쓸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세 중에 바로 쓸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제
ターゲット確認。
저 기술이
戦闘を開始する。
보시면 이 발차기, 이 발차기도 지금 뒤 오른손 왼발이거든요. 뒤 오른손 왼발. 그러니까 벽강시키는 기술인데 이게 분명히 상단일 거란 말이에요. 딜캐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자세를 잡고 이 자세에서 뭔가 캔 앉은 자세에서 뭔가 기술이 생기게끔 만들어준 것 같아요. 느낌이. 이거. 근데 이득이 좀 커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 이 여기 이, 이 점프 잡, 점프에서 방금 그 하단을 쓸 수 있는 거였는데 하여튼 이 잡기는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사실. 이 잡기 그냥 퍼포먼스용이에요. 퍼포먼스용. 아예 안 써, 이거. 이거 대회에서 쓰는 거 본 적 있으세요? 이거는 거의 못 쓰는 기술이야, 사실 현실적으로. 모르지 또. 근데 만약에 이 기술이 만약에 걸렸을 때 안 풀리는 거면 의미가 있는데 만약에 지금처럼 풀린다 그러면 하나도 의미 없는 기술이에요, 사실. 예. 이, 이게 만약에 잡혔을 때 옛날이랑 다르게 안 풀린다 그러면 뭐 건덕지가 있겠죠. 상대가 긴장을 한다거나 아니면 뭔가 했대. 근데 지금처럼 풀린다? 아무 의미 없어. 그리고 더블 플러스 상단 생겼죠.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 더블 플러스 상단이 생겼어요. 근데 이러면 이 상단 때문에 그렇게 크게 아프게 맞는 느낌이 아니긴 해서 이게 잘하면 아까 피티제이가 얘기한 것처럼 다리가 안 부러질 수 있긴 해요. 상단이죠. 그리고 여기서 이 하단이 있는데 이게 원포 하단이에요. 원포. 지금 원하단, 원하단, 상단 하단 따닥인데 여기에서 이 하단만 있는 건지 아니면 뭔가 더 기술이 더 있는 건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더블 펄스 상단, 그래서 자세 뭔가 에스이 자세 같거든요. 앞으로 가서 뭔가 자세를 취하는 느낌인데 거기서 원, 원하단 하단, 그리고 여기서 뭔가 이득이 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뒷무릎을 깔았어요. 이게 발동이 십오거든요. 발동이 십오예요. 근데 카운터가 나면 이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키에로까지 하는 게 있는데 이게 이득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하단. 그리고 근데 더 플러스가 뭐냐? 근데 이게 더 자세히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버튼을 누르다가 카운터가 났어요. 그러니까 상단을 맞고, 그러니까 더블 펄스 하단, 그 다음에 상단까지 확정이라는 얘기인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이득 상태에서 자세를 잡다가 하단이 카운터 나서 다리가 부러졌거든요. 그리고 이 뒷무릎 히에로 이건데, 이건 얘기는 즉슨 뭐냐, 이게 카운터 시만 이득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카운터 시에만 이득일 수도 있어. 아직은 몰라. 근데 어쨌든 이렇게 다리가 부러지고 꺾이는 모습이 나오고 팡 소리가 났다는 건 카운터가 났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카운터 시만 이득인지 아니면 카운터가 아닐 때 이득이 적은지 이걸 봐야 돼요. 이건 원래 똑같은 거고. 이거 스톰에 뭐 신 날리기를 보여준 거죠. 뭐 신 날리기. 근데 하나 좋은 건 있습니다. 근데 이 신 날리기가 뭐 새로 생긴 건데 전 이거보다 가젤 다음에 여기서 이게 생긴 게 좀 큰 것 같아요. 이거는 어차피 이 날리기 추가된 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뭐 기술 모션이 추가된 거고 좀 멋있게 보여주겠다 이런 건데, 이거는 뭐 있으면 좋고 아니면 말지 뭐 이런 느낌이에요. 왜냐면 지금도 뭐 이타 날리기가 있고 뭐 별게 있기 때문에 별 큰 막 그 상향점은 아닌데, 이 가젤 다음에 아발란체에서 이렇게 찍는 게 생겼다라는 거는 뭐냐면 날리기 다음에 라스가 가서 이제 가젤을 하고 이렇게 찍어놓고 데미지 중시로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한 가지의 뼈아픈 점은 뭐냐, 이것도 라레길 확률이 굉장히 커요. 왠지 아세요? 이 한 다음에 아발란체에서 찍고 자리가 바뀌어. 이게 별로 안 좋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만약에 내가 콤보를 존나게 때리고 나서 자리가 바뀌어. 자, 그 벽 근처에서 바뀌면 좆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얘기는 즉슨 뭐냐, 무한맵에서 쓰는 게, 무한맵에서 쓸 수도 있는데 안 쓸 수도 있어. 왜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온라인 대회에서 하면 일 피를 선호한단 말이에요. 일 피를 선호해요. 온라인 대회에서 오프라인 일 피, 이 피가 정해져 있지만 온라인 대회에서 일 피를 선호했는데 자리가 바뀌어버리면 이 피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별로 안 선호할 수도 있어. 근데 데미지가 셀 수도 있는데 찍고 자리가 바뀌고 거리가 멀어서 뭐 할 거는 일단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장점과 단점이 되게 극, 극명하게 있는 기술이야. 왜냐면 분명히 데미지는 셀 거라고 보이거든요. 데미지는 셀 거야 분명히. 이렇게 이런 마무리성 기술들은 대부분 그 콤보 마무리 하고 나서 데미지가 대부분 세기 때문에 이렇게 기술을 준 건데, 거기다 확실히 다운 시켜놓고서 넘어가잖아. 근데 자리가 바뀌는 단점이 있어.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될지 일단 나와봐야 될 것 같고, 뒤로 빠졌죠? 양손 있던 기술 더블 펄스, 이거 이 있던 기술이에요. 있던 기술이고 더블 펄스로 벽강을 시킬 수 있다. 터지고 뭐 이거 있던 기술 아무 의미 없어.
俺を 止める ことはできない。
근데 사실 있던 기술 그냥 재탕이야. 히트 찍고 이거 다시 날리게 되고 하면 뭐, 뭐 날렸다 찍고, 그러니까 이것도 이거죠. 과연 이 밝기를 이 밝기를 이게 이제 밝기가 바로 나간다는 얘기 같거든요, 느낌이. 육, 육 비에 육 <clears throat> 왼발에서 육 왼발에서 밝기가 바로 나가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하여튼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 밝기가 나가고 이렇게 해서 드라 <clears throat> 히트 그래서 이걸 했다는 건데, 이게 과연 실전에서 쓸지는 모르겠어.
그래서 이 밝기가 하단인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밝기가 아마 하단이 맞을 거야, 웬만해서는. 근데 이거를 쓰기가 쉽진 않아서. 이건 이거 저 이렇게 뭔가 신기술? 이게 신기술 같거든요, 지금 느낌이. 아, 이거 히트, 히트 발동인가? 아, 히트 발동이네, 그냥. 대시. 이거, 이거. 이게 지금 보시면 히트 대시에서 그러니까 뭔가 얘, 얘의 특징이 뭐 전기가 생기는 것 같거든요, 느낌이. 전기가 생긴다. 그래서 이득을 챙긴다. 그 다음에 그냥 생으로 이제 뭔가 앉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앉는 거에서 스탠딩에서 이렇게 하단을 쓰면 히트에서 이렇게 무릎까지 때린다. 이건데 이게 생으로 쓰는 건지 여기에서 발동이 이렇게 되는 건지는 정확히 몰라. 근데 방금처럼 그 히트에서 켜졌을 때 전기가 켜져서 이득이 챙기고 아마 그 다음에 파생기로 이를 내리면 이렇게 아마 자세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이 자세에서만 이 하단을 쓸 수 있게 되는 것 같아. 그냥 생으로는 못 쓰는 것 같아, 느낌이. 그 생으로 못 쓴다는 거는 뭐냐면 하고 이득 챙기고 그러면 바로 자세 잡고 이로 남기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만약에 생으로 안 나가면, 그러니까 스탠딩 자세에서 안 나가면 이 기술은 별로 그렇게까지 좋은 기술은 아닐 수도 있어. 물론 좋기는 한데 이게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자세 때만 나간다. 그러면 어쨌든 제약이 걸리는 거거든요. 어쨌든 제약이 걸리는 거기 때문에 봐야 될 것 같고, 이거 데미지 셀 것 같고 하고 히트 켜진 상태에서 육, 육 왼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날리고 이것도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뭔가를 보여준다는 거니까 날리고, 그치. 그리고 이렇게 이것도 이 타 날리기가 새로 생긴 거예요, 지금 보니까. 그리고 보시면 잘 보세요. 일 타로 뭔가를 때리고 신기술로 때리고 그 다음에 에스이 자세에서 여기에서 그 다음에 일 타로 날리는 기술이 생겼죠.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날리는 기술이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신기술을 보여준다는 거고, 그 다음에 가제 카운터 똑같이 되고, 그 다음에 에아 쓰면 미나토 금빛 성강 미나토죠, 미나토. 그 나루토가 쓰는, 나루토나 미나토가 쓰는 그거잖아. 이거 그거잖아. 라, 나루토나 미나토가 쓰는 그 뭐였지? 그 던져놓고서 그쪽으로 이동하는 거 기술 이름 뭐라 그러지 그거를? 정확히 기, 기억은 안 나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야. 금빛 성강. 그 피카츄 같기도 하고요. 피카츄 같기도 하고. 아, 맞아요. 비레신 술법 같아. 이거 보면서 제가 느끼는 건 비레신 약간 느낌도 나고, 그 다음에 아니요 라이카기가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뭐 피카츄 같기도 하고. 비레신.
この勝利が明日につながる。
뭐 이런 느낌이에요 사실. 이래서 결론은 뭐냐면 캐릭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물론 처음에는 좋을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신캐릭이니까, 아니 신기술이 있고 뭔지를 모르니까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캐릭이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그 느낌을 살짝 받아서. 근데 이게 전부는 아니겠지. 이게 전부는 아닐 거야. 이게 전부는 아니고 뭔가 더 추가되는 기술이 있고 우리가 전부를 본 건 아니지만, 제가 봤던 다른 여타 트레일러 있잖아요. 라스 트레, 그러니까 다른 캐릭터 트레일러에 비해서 나는 일단은 라스가 제일 별로긴 해, 지금까지. 네, 느낌, 느낌상. 어.
ターゲットを確認。 戦 闘を開始す る。
어쨌든 근데 저 라스 나오면 할, 할 거긴 합니다. 제가 원래 라스가 주캐였기 때문에. 근데 이거 막, 이거 더블 플러스 부러질까, 형님들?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 더블 플러스가 이제 안 부러질 것 같지 않아? 아, 근데 이거 부러질, 부러지면 진짜 별로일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이제 상단이 생겨서 안 부러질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근데 저 하단이 또 안 부러지면 또 나름 할만한 부분도 있는데, 근데 얘네 전통상 안 부러진 적이 없거든.
俺を止めることはできない。
아, 근데 일단 남은 라스는 할 거예요. 저는 라스가 어쨌든 주캐 라인이었었기 때문에 예전에 하고. 와, 근데 히트 시스템은 진짜 잘 만들긴 했다. 히트 시스템에서 뭔가 연출이 굉장히 극대화되고 뭔가 신기술이 좀 멋있긴 해, 히트 시스템에서.
この勝利が明日に つながる。
아, 여전히 구려 보이지 왜? 아니 진짜 구려 보여. 나 이번에도 구릴 것 같아 라스. 아, 구려, 구려 보여. 아, 이번에도 더블 펄스 너무 다리 부러지고 뭐 여전히 그 후사태 부러지고 할 것 같은데 왜 구려 보이지? 아, 뭐 어쨌든 여기까지 봤으면 될 것 같고, 형님들 어, 라스를 좀 지켜봤는데 일단은 뭐 어디까지나 예상이니까 예상한 걸 보고 판단을 한 거니까 정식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고요. 아, 철권 팔에서는 라스가 제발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라스를 워낙 좋아해서 조-, 재밌게 게임했던 캐릭인데 과연 철권 팔에서 라스는 라레리가 될지 라사기가 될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철권 팔 라스 트레일러였습니다. 피스.